근데 그거 술 먹어야 되는데.
네. 네?
술 먹어야 되는데, 큰 문어는.
술? 술 좋지.
어. 어, 진짜?
<laughs> 잘 마셔요.
<laughs> 저는 조금 먹을 줄 알아요.
저는 소주 두 병, 세 병 정도 먹을 수 있어요.
한국 소주요?
네.
아, 안 까불게요.
좀 잘 마셔요. <laughs>
아이고, 오늘도 베트남 친구를 하나 소개받기로 했는데요. 이 근처에 와 있어요. 근처에 지금. 근처에 와서 저기 앞인 것 같아요. 찾아보러 갑니다. 이렇게 길에서 사람들 먹기도 하죠. Hello. 어, 저기 있다. 지은! 안녕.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 이뻐, 이뻐, 이뻐. 너 가. <laughs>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전 이쁜 사람 좋아해요. <laughs> 아니야, 지은아, 일로 와.
네, 하나가 베트남 음식 좋아한다고 해서.
어. 어, 진짜? 오, 이뻐, 이뻐, 지은아.
À, trà mãng cầu nè, trà atiso, trà xoài chanh dây.
A few moments later.
이거 두 개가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
이거는 떡볶이 샤브샤브라고 해요.
응. 응.
이거는 토마토.
아, 토마토? 약간 태국 국물 그건가, 이거? 음.
네, 맛이 달라요.
원래 베트남에 떡볶이라는 음식이 있었나, 원래? 십 년 전에도 있었나, 이게?
십 년 전 아니고 그 오 년 전, 네.
오 년?
근데 전에 인기 없었는데 요즘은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 진짜 많이 있었어요.
음. 음. 왜 갑자기 떡볶이를 많이 먹지, 사람들이?
한류 때문에.
한류?
네.
어.
한국 아이돌 유명해서 네, 베트남 사람 아이돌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한국 문화도 좋아하게 됐어요. 떡볶이도 많이 먹고
한국, 한국 뭐 좋아하는데요?
어, 아이돌, 블랙핑, 비티에스, 어, 그, 그죠.
블랙핑크? 음.
많이 좋아하고 그리고 한국 계절, 사계절이 있잖아요.
아, 사계절? 아, 추운 거 좋아요?
네. 그쵸.
오.
저도 좋아요.
지은이 어디서 만났어요?
같은 대학교에서 공부했어요.
아,
같은 학과.
학교 다닐 때 인기 많았을 것 같아요. 이뻐가지고. 지은이가 가끔씩 이렇게 출연자를 소개시켜줘요.
거짓말 아니야?
근데 이렇게 이쁜 사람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빠 여기서도 거짓말 잘하네.
그럼, 그러면 지금은 어떤 일이에요?
어떤 일?
음.
저는 지금 베트남어 과외하고 있어요.
학생 많아요?
좀 많아요.
어, 좀 많아요? 와, 진짜 잘 가르치나 보다.
<laughs> 인, 인기 좀 많아요.
진짜 이쁜 사람의 여유가 뭔가 있는 것 같아. 어, 학생이, 나- 학생이 너무 많아 죽겠어.
아니에요. <laughs>
막, 돈이 너무 많아 죽겠어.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아, 재수 없어. 그치? 왜?
근데 잘 해야 오래 할 수 있죠.
<laughs> 어, 음, 음.
얼굴만 아니고. 아, 근데
아, 네. 한국에는 가본 적 있어요?
음, 많이 갔죠.
음, 어디 많이 갔어요?
부산. 대학원 다녀요. 부산.
아, 유학, 부산에서 유학했어요?
부산에서. 네. 네, 네, 네. 근데 서울 한번 가고 싶어요.
서울도 괜찮아요. 그래도 아무래도 수도니까.
음, 그쵸.
그, 한국에는 그럼 지금은 그냥 놀러 가는 거예요?
네, 다음 주에 가요.
어, 다음 주에 간다고요?
네, 화요일 새벽에.
남자친구 있죠, 한국에? 한국에 남자친구 있죠? 베트남에 있나요?
한국에서는 남친 없죠.
베트남에만 있고요.
베트남, 네.
어,
근데 전 남자친구는 예, 한국인이에요.
아, 지금은 베트남 남친이고요.
<laughs>
어떻게 달라요?
의사소통 잘 돼서 베트남, 네.
어, 좋아요, 일단은. 예. 일단은 베트남 사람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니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네.
의사소통 말고는.
네, 그 사람마다 다르죠.
음,
근데 한국 음식, 베트남 음식 그냥 그 사람마다 달라요.
음, 음,
성격이 좋으면 더 좋고 나쁘면 안 좋아요.
음. 전 남친은 어디서 만난 거예요?
그 친구는 그 저한테 과거에 <laughs> 네, 과거에 학생
네. 아, 과외 학생? 뭐야, 공부를 하라 그랬더니 딴 걸 가르쳐줬네. 공부 알려준 게 아니고.
<laughs> 같이 공부하고 그렇게 하다가 그 정 들어서 그 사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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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학, 뭐, 한국에 와서 만나진 않고, 그냥 다 베트남 안에서 만난 거네요, 다.
베트남에서 네.
그럼 한국에 일 년에 몇 번 가세요? 보통?
어, 한국에서 일 년 동안 살았고 그리고 일 년, 일 년 동안 살았고 그리고 요즘은 그, 어, 한 달, 두 달에 한 번씩 가요.
이 년이요? 일 년? 네. 며칠 있다 와요?
일주일 동안 네, 있다가 또 와요.
일주일이요? 음, 그렇구나. 왜, 왜, 왜?
갑자기 <laughs>
<laughs> 아니, 뭐, 먹어요. 편하게 먹으면 돼. 음. 오늘 여기 칠근 롯데마트 근처에 어, 떡볶이랑 아이스크림이랑 먹었는데 맛있게 먹었어요?
네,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어, 아이스크림도 맛있고 떡볶이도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한테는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었어요.
아, 다음에는 우리 해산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문어인가?
네네.
음,
그럼 다음에 그 큰 문어 같이 먹자요.
음. 큰 문어 먹으러 가요. 근데 그거 술 먹어야 되는데.
네. 예?
술 먹어야 되는데, 큰 문어는.
술? 술 좋지.
어, 어, 진짜?
<laughs> 잘 마셔요.
<laughs> 저는 조금 먹을 줄 알아요.
저는 소주 두 병, 세 병 정도 먹을 수 있어요.
한국 소주요?
네.
아, 안 까불게요.
좀 잘 마셔요. <laughs>
먹던 소리 하면 안 되겠다.
네.
그러, 더
그럼 다음에 네. 큰 문어 가게에서 만나자.
좋아요. 맛있는 거 먹어요.
네. 어, 오늘 너무 재미있었어요. 안녕. 또 보자. 안녕.